이 꽃은요, 로도치톤이라는 꽃입니다. 덩굴성식물이고요. 어, 봄, 봄 파종보다는 가을 파종이 더 잘 맞는 아이예요. 어, 이 추위에 좀 강한 편이라 줄기가 어, 겨울 동안에 번식을 계속합니다. 어, 베란다 정도에서는 발아가 잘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작년 늦가을에 하우스, 가온하우스에서 발아를 시켰어요. 그런 거 보면 얘는 양지에서 발아되는 것보다 음지에서 발아되는 게 더 잘 되는 아이인 것 같고요. 어, 이 아이의 꽃이 이렇게 어, 꽃받침이 이렇게 우산 모양을 하고 있고요. 어, 꽃은 이 속 안에 이렇게 짙은 자주빛이랄까요? 그 꽃이, 이 속꽃이 꽃입니다. 어, 꽃이 피기 시작하면은요, 어, 마디마다 꽃이 이렇게 달고 옵니다. 어, 꽃 구경은 한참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잎은 이렇게 심장형이고요. 또, 어, 씨앗이 잘 생기는 아이인가 봐요. 가을 되면 나눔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저도 올해는 어, 씨앗을 나눔할 수 있게 키워보려고 합니다. 요 아이 여기 지금 어, 꽃이 떨어지고 지금 여기에 어, 씨가 생기려고 열매가 달려 있네요. 초록색으로요. 어, 그걸 모르고 맨 처음에 어, 햇빛을 많이 받으 주면은 좋은지 알고요. 파종을 해가지고 햇빛 있는 쪽에다 뒀었는데 발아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, 왜 안 될까 안 될까 그런데 마침 또 가을에 씨앗을 나눔을 받아가지고 어, 포트분에다 심었어요. 그러고 나니까 어, 싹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얘는 그러면 이제 음지에서 어, 발아가 되는 아이구나 라는 걸 알게 되었답니다. 여러분도 이렇게 키우면서 이 아이들의 꽃의 어, 성질을 찾아보시고 이렇게 키워보세요. 이제 꽃이 시작인 건데 벌써 이렇게 이쁘게 피고 지고 하는 게 신기합니다. 키우는 거는 힘들지 않습니다.